자, 우리 다음은 균형 동작과 함께 엉덩이 근육을 쓰는 법을 배워볼 거예요. 먼저 한 다리로 서고 그리고 엉덩이 근육으로 버티시는 거예요. 자, 두 발을 골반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세요. 편안하게 벌려주시고 먼저 오른쪽 무릎, 한쪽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볼게요. 어느 정도 들어 올려서 균형을 잡으셨으면 두 손 깍지 껴서 무릎을 잡고 가슴 가까이 가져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한 손 떼서 골반을 잡아주시고 반대손으로 무릎 안쪽에서 밀어서 그리고 무릎 잡거나 발목을 잡고 버텨볼게요. 들고 있는 무릎 바깥쪽으로 조금 더 밀어내주세요. 엉덩이 쪽에 자극이 올 때까지 무릎을 밀어내주시고 척추도 곧게 세웁니다. 여기서 버틸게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십오 초 버티겠습니다. 후 내쉬고 둘, 후 조금만 더 버틸게요. 후 천천히 다시 무릎을 가져와서 가슴 중앙 그대로 부드럽게 <laughs> 내려볼게요.
아, 내려놔요?
네, 천천히.
네.
잘하셨어요. 자, 이제 반대쪽도 동일하게 갈 건데 제가 봐드릴게요.
네. 네.
먼저 왼쪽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 이제 들어볼게요. 들어서 가슴 가까이 우선 당겨주시고요. 균형을 잘 잡아주세요. 균형 잡은 상태에서 한 손 떼서 골반 잡고 그대로 바깥쪽으로 밀어서 발목을 잡아주셔도 좋고 무릎을 잡고 계셔도 좋아요. 체형이나 컨디션에 따라서 선택해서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여기서 무릎 힘으로, 허벅지 힘으로 조금 더 바깥쪽으로 열어주세요. 엉덩이 쪽에 자극이 혹시 느껴지세요?
네.
<laughs> 네, 잘하고 계세요. 엉덩이에 자극이 느껴질 때까지 무릎을 내 힘으로 밀어내셔야 돼요. 자, 십오 초 버티고 내려와 볼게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, 잘하셨어요. 다시 무릎을 구부려서 천천히 부드럽게 내려놓습니다. 이제 같이 한 번 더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왼다리 들어 올릴 거예요. 쭉 가볍게 들어 올리면서 중심을 잡아주세요. 무릎 가슴 가까이 가져와 주시고 반대손 떼서 오른손 떼서 골반 잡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발목을 잡아주시거나 무릎을 잡아주세요. 벌릴 수 있는 만큼 넓게 벌려줍니다. 숨 크게 들이마시고 십오 초 버텨볼게요. 후 내쉬고 균형 잘 잡아주세요. 집중.
집중.
후.
마지막 한숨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가까이 자연스럽게 천천히 천천히 부드럽게 내려놔 주세요. 반대쪽 다리 바로 같이 가볼게요.
네.
그냥 허벅지 힘으로 들어 올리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디 하나 힘 주지 않고 발끝에 힘 풀고 들어 올려주세요. 무릎 가슴 가까이. 왼손 풀어서 골반 잡고 집중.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. 발목을 잡으셔도 좋고 정강이나 무릎 잡으셔도 좋아요. 여기서 십오 초 버틸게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숨 크게 들이마시고 척추 곧게 펴주세요. 내쉬고 천천히 무릎을 다시 중앙으로 가져온 상태에서 부드럽게 내려놓습니다. 잘하셨어요. <laughs>